오늘은 나실인에 대한 말씀입니다. 나실인은 일정 기간 동안 혹은 평생 동안 하나님께 자신을 들여서 헌신하기로 결단한 사람이 바로 나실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의 주제도 하나님을 향한 헌신입니다. 저는 2절 말씀을 묵상하면서 은혜도 받고 또 신선한 충격도 받았습니다. 2절을 보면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서원, 곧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그랬습니다. 즉 2절은 나실인이 될 수 있는 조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나실인이 될 수 있는 조건을 보면은 남자냐 여자냐 성별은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요. 누구나 하나님께 헌신하기를 원하는 사람은 다 나실인이 될 수 있습니다. 참 놀라운 일이죠. 왜냐하면은 우리나라가 150년 전만 해도 남자와 여자의 차별이 엄청 심했습니다. 150년까지 갈 것도 없습니다. 저도 결혼 초기에 저희 집에 가면 제사를 그때 지냈으니까 제사 지내면 남자 여자가 따로 앉아 밥을 먹었어요. 일은 다 대부분 여자가 했어요. 근데 이 말씀을 주신 건 3000년 전이에요. 3000년 전에 남자와 여자의 차별을 없앤 겁니다. 당시는 여자는 석판한 물건 같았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누구나 남자든 여자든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기를 결단하는 사람은 누구나 다 나실인이 될 수 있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즉 하나님께 헌신한 일에는 어떤 세상적인 조건이 문제가 될 수 없는 겁니다. 건강하냐 하지 않느냐, 많이 가졌느냐 못 가졌느냐, 많이 배웠느냐 배우지 못했느냐, 이 장애물이 될 수 없어요. 하나님께 나를 드리고자 하는 마음만 있으면 되는 겁니다. 믿음만 있으면 되는 겁니다. 누구나 다 나실인으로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저는 그런 생각에 한국교회가 멋진 여자 목사님도 많았으면 좋겠고 은혜로운 여자 장로님도 참 많았으면 좋겠다, 이 말씀을 이제 묵상하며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나실인이 된다고 끝이 아닙니다. 나실인이 되면요, 나실인답게 살아야 되는 겁니다. 그게 진짜 하나님 영광을 위한 것이죠. 이를 위해 필요한 게 있습니다. 그건 뭐냐? 보통 사람이라면 해도 되는 일을 하나님을 위해 하지 않는 거예요. 오늘 본문 보면 이게 나실인의 정의예요. 하나님을 위해 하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나실인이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 보면 나실인이 되고자 하는 사람들은 포도주나 독주를 먹지 말아야 됩니다. 포도에 관계된 거는 아무것도 먹으면 안 됩니다. 포도즙도 먹으면 안 되고 생포도도 먹으면 안 되고 건포도도 먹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가 하면 머리도 깎지 말아야 됩니다. 시체도 만지지 말아야 됩니다. 심지어 부모, 형제, 자매가 죽어도 그 시체를 만지면 안 됩니다. 오늘 말씀 보면요, 나실인이 해야 될 일 보면은 하지 말아라는 말로 가득합니다. 이것도 하지 말아라, 저것도 하지 말아라는 말만 있습니다. 즉 나실인은요, 하나님을 위해서 하지 않기를 하는 사람이 바로 나실인입니다.
이 나실인은요, 히브리어로 나찌르인데 이 히브리어를 한국식으로 읽으니까 나실인이 된 겁니다. 이 나찌르는 뭐냐? 음주, 타락, 음식 등을 그만두다, 거룩히 쓸 목적으로 구별하다, 봉헌하다, 이 뜻에 유래된 말입니다. 그만두다, 구별하다, 봉헌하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헌신된 삶을 사는 사람은요, 세상 사람들은 해도 되는 일일지 모르지만은 하나님을 위해서 그 일을 그만두는 사람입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 원하시는 구별, 거룩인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 우리 삶이 드려지고 봉헌돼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나실인들입니다. 왜냐, 우리는 다 하나님께 부름받았고 직분도 있잖아요. 집사도 되고 권사도 되고 장로도 되고 목사도 됐습니다. 다 하나님 앞에 헌신하기로 맹세했습니다. 우리 다 나실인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맹세를 지키기 위해 해야 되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지 않는데 우리가 하지 않으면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위해서 하지 않아야 될 일이 뭐라고 생각합니까? 하지 말아야 될 말이 있잖아요. 하잖아요. 그걸 하지 않는 게 거룩이에요. 하나님 하지 않아야 될 일들이 있죠. 하지 않는 거예요. 그게 거룩. 참 이 말씀 보면 깨닫는 게 많아요. 아, 하나님 위해서 하지 않는 게 거룩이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영광이 드러납니다. 링컨 대통령 있죠. 백악관을 기도실로 만든 링컨이라는 책을 보면 그 링컨 대통령 전기거든요. 그 작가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링컨에게 위대한 사람이 될 조건을 한 가지도 주지 않으셨다. 다만 가난과 훌륭한 신앙의 어머니를 주셨을 뿐이다 그랬어요. 링컨은 참 가난했어요. 근데 그의 어머니 낸시라고 하는 분은 굉장히 믿음이 좋았다고 그래요. 그래서 농사하고 뭐 일이 너무 바쁜 중에도 시간이 나면 애들 모아놓고 성경 얘기를 해줬다고 그럽니다. 링컨이 얘기하기를 어머니가 얘기한 성경 얘기는 제일 기억 남는 게 뭐냐면은 십계명이었대요. 십계명. 근데 이제 링컨이 변호사가 되잖아요. 변호사가 뇌물 받을 일이 많았답니다. 그동안 많이 받았대요, 그때. 링컨은 어머니에게 십계명을 생각하면서 그 유혹을 이겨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위해 유혹을 이겨내는, 욕망을 이겨내는 링컨을 거룩하게 구별하셨고 그를 통해 하나님의 뜻과 영광을 드러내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 다 나실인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하지 않기, 그 일을 할 때에 우리를 통해서 우리가 거룩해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줄 믿습니다. 오늘도 거룩한 나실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